응?
반갑습니다. 저희 동이 품격 높은 인문마을이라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거든요. 저희 서구의 18개, 18개 동이 전부 다 이제 마을의 이야기를 담아서 브랜드가 있는데 저희 동은 품격 높은 인문마을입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 사업 중에 대표 사업으로 인문여행을 가는 사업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첫 번째 인문여행을 가는 거고, 저희가 이 시집을 나눠드렸는데, 시문학파 기념관에서 저희 이 사업이 주민자치회에서 이제 저희 동하고 함께하는 사업인데요. 네, 주민자치회장님께서 특별히 부탁을 하셔서 시문학파 기념관에서 시집을 한 권씩, 그리고 드린 그 간식 안에 볼펜도 한 자루씩 있어요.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또 음료수도 저희 주민자치회 와와마트 사장님께서 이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드렸고요. 저희 마들렌도 저희 함께 오신 저희 동 황미라 활동가님께서 기증을 직접 만들어가지고 오셨거든요. 그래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거 있는데 그거 하나.
어쨌든 영랑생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요, 안채는 지금 현재 해체 복원공사를 하고 있어요. 은행나무는 석점으로 큰다고 합니다. 빨리 자란다고 합니다. 대나무처럼. 그래서 이렇게 커도 한 200여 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랑 선생님의 셋째 아드님이 지금 현재 살고 있어요. 주로 성인, 남성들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안채는 여자. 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웃으면서 한번 찍게.
안녕, 재밌어? 어이구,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나와. 오케이.
옛날에 지금은 결혼을 하면은 어디 가서 합니까?
집에요.
집에서 결혼해요?
아, 결혼하냐고.
네.
이영훈 선생님은 당시 활동 자, 오래된 책판이라도 다 있으면 집에 버리지 말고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이 책들은 다 비싸답니다. 18세기에 우리 강진군에 유배 오신 분이 계세요. 네, 맞아요. 정약용 선생님이 유배 오셔가지고 될 것 같습니다.
네, 1m 90인데 저희는 1m 84로 재현한 거예요.
네, 이것으로 다산건무 공연이 끝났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보시오 동네 사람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한양에서 이곳 강진으로 유배 오셨어. 우리 모두 정약용 선생님과 재미나게 놀아보세!
지원자 좋다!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들어보소. 여기에 오신 관객님들 들어보소.
강진 조만간에서 공연되고 있는 정약용 선생 이야기를 바라보고 계신 관객 여러분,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요? 자, 이 무거이? 음이 오늘 물 좋다이. <laughs> 어디서 왔냐? 어디서 왔어? 광주. 반가워. 어미 해치지 않아. 응, 그런가 봐요. 대타. 안 되겠다. 자, 가자. 안 돼.
아이고, 감사하고.
그래고 묵어. 눈치 보지 말고 묵어. 이거 다 역사 드라마에 나오는 장면이야. 너희들이 이걸 또 묵어야 다음 장면에 진행이 돼. 묵어, 묵어. 먼저 만나냐?
너도 나도 꿈속이요.
정말 잘 먹었어. 그래, 가. 너는 인사도 안 오냐?
주모! 안녕히 계시오!
가, 가, 가.
궁금하겠지?
야, 씨, 너.
GPT 확인해봐.
확인해 보겠사옵니다. 일치하옵니다.
약용인데요.
정약용. 정, 야, 아, 경. 뭐야, 아직 아니네.
아니라뇨?
죽을 때가 아니라고.
네? 내가 죽었나요?
잠깐만. GPT 정약용 검색해봐.
정약용, 1762년 영조 38년 출생, 1836년 헌종 2년 향년 75세 사망. 아려옵기 황공하오나 겁나 오래 사시옵니다.
뭐야, 너 겁나 오래 산다는데?
아직은 살만하네.
네, 이것으로 마당극 다산의 꿈이 공연이 끝났습니다. 배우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관광객 여러분들께 중에서 앞으로 나오셔서 기념 촬영 하실 분들은 나오셔서 촬영하십시오. 지금 나오셔서 기념 촬영 하십시오.
그 자연의 흘기, 물을 만나고 불을 견디고.
에이씨, 뛰어.
시작.
저 아까 좀 쳤어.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다. 어.
오, 그러네. 밀집도가 너무 높다 이게. 덥네.
다시 해. <laughs>
봤을 때 이 그림을 너무 개미처럼 조그맣게 그리시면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꽃 같은 거 그릴 때도 살짝 큼직큼직하게 그리시고 선을 정확하게 또렷하게 하셔야 돼요. 그 대신
어메, 난 못하겠다, 야. 어메, 어메, 어려운 거.
성격이 급해서 그래.
어렵다.
나는 아예 안 하잖아. 어, 그래도 많이 했네.
금방 했어, 꽃 하나. 잘했지? 이거, 이렇게 벗겨내는 거야?
음. 누구 그려?
뭘 누구를 그려?
나 아니구나.
엄마?
어이, 알아.
그런 사이가 아니야, 우리가.
<laughs> 꺼지잖아. <laughs>
안 보이네.
우와.
아니요. 비웃었어. 아니야.
내 거입니다. 안녕. 안녕. 몇 주세요. 인문여행 마지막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집으로 버스 타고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